사실 진짜인 거임.
튀었어.
사실 가짜인 거임?
로드에 들어왔어.
사실 진짜인 거임.
로드에 두 명.
오케이.
If you remain in this area. Spotted.
이 진짜가 밖으로 나온 거임?
나이스. 애쉬.
<laughs>
구독 누르셨습니까?
인질전이야? 어, 웬일이야?
나 인질전 여기서 처음 해보는 것 같은데?
인질전 마에스트로 주 마에스트로 인질 옆에다가 두 개 깔면 되는 거죠?
Secure. Fortify the room.
어딨어? 이 구석에 있는 거야? 아, 이거 뭐야?
We're ready for company.
파이팅.
Always room for more.
물 맞고 오겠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봉인술이야?
Setting up a diversion. Barbed wire deployed.
봉인들.
어? 껴서 안 빠져 이거.
<laughs> 개쩐다 이거.
Op four drone has located hostage.
<laughs>
영, 뭐야 저게?
Prepare for assault.
왜 이렇게 멋있냐 이거 뭐냐?
Ten seconds.
어, 여기다가 퓨즈 쏘고 싶겠다.
Five seconds.
어우 야, 저기다 퓨즈 쏘면 몇 점이야?
아 근데 이거 스킨 벗겨야겠다.
Be advised, Op four has visual on the hostage.
아 근데 혹시 몰라요 애들 막.
근데 이거 스킨 적용 안 되지 않아요? 아 이거 여기 맵 보고 오죠? 껴서 안 나와.
아 그러면 좀 있어야지 뭐. 나 나오면 되는데. 왜 나오지?
저, 아니 저는 저기 벽에 꼈어요 아예.
어 트위치 트위치.
어 내꺼 내꺼 주워 주워.
네네 봐줄게요. 네 봐줄게.
근데 이거 안 걸릴 수가 없. 근데
아 해외 오는 기지 뭐.
노는 기죠.
와우.
어, 쉣.
알리바이는 미리미리 뚝배기 스킨 빼두시라고요.
대기 장소
오피스
아 저는 다 스킨 적용되는 줄 알았어요.
계단 일로
걸렸다 씨발.
그거 있어요?
한, 한 마리 더.
있어요 이거? 사다리?
드, 드론 들어왔어요 드론.
아.
한 마리 더 있었던 것 같은데? 한번 봐주실래요? 이나스님?
계단 쪽에 드론 굴러가는 중.
여기.
계단 아래에 있다.
아래? 위에는 불안하게 왜 깨진 거지?
우리 뭐 인질 국지방어야?
딴 데로 가겠습니다. 여기 뚫어도 되나?
어 트랩도어 떨어졌다. 낙하. 애쉬. 아, 나이스.
어 또 드론 들어왔 드론 들어왔다.
어, 여기 하나.
라이언 씨씨티비 라이언.
뭐야, 그냥 나 없이 끝나겠는데?
뭐야, 이거.
사다리 바로 왼쪽.
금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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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고.
라이언 혼자 남았어요?
네, 라이언.
One op four remaining.
<laughs>
Op four eliminated.
나이스.
Mission successful.
맞죠? 이거예요.
히바나 정신 못 차리는 거 봐. <laughs>
그냥 옆에서 튀어나오니까 그냥 놀래가지고 그냥 잡아버리네.
구분 못했어, 히바나가?
네.
두 개로 쏘고.
그때 히바나 <laughs>
<laughs> 히바나 진짜 무서웠을 거야.
개다 꼬마걷다
앞에 프로스트 덜 있지.
어.
키읔키읔키읔키읔 아르.
뒤에 알리바이 있지.
이브라이 두 개가 두 개가
너무해.
마에스트로 개발 그것도 있지.
보고 쏘고 보고 쏘고 하고 있고, 알리바이 세 개 깔려 있고, 앞에서 사람 튀어나오고. 진짜 따가. 근데 너무 따가워 보여 저거. 어.
Need to locate the hostage.
트위치 드론이랑 저거 너무 따가워 보여. 프로스트.
알리바이가 주차장으로 가네요?
Confirmed. The hostage has been located.
와, 라 가는 중.
인질 앞에 있는 거 가짜.
어, 잠깐만, 저거 우리 메타 그대로 똑같이 따라하려고 그런 것 같은데.
피.
Ten seconds before insertion.
그냥 갖다 뺏기네.
Five seconds to go. Hostage in sight.
아야.
전화 필요할 때 얘기하세요.
이 층에 뭐 있어?
일단 대기 장소는 비었고 이 층은 한번 굴려봐야 될 것 같은데. 왜 이러니?
전화입니다.
아니, 여기 서류 문서 방 내가 확인해줄게.
이 층 주식 거래소하고 옷 관리인 옷장까지 클.
없네.
가,
국제전화? 그래?
응?
끊어. 국제전화 받으면 돈 나가.
오, 국제인싸.
와, 국제에서도 전화 오는 있어?
전화?
에, 씨씨티비가 들어왔음. 에, 터렛 있다. 마에스트로.
여기 다 있는데, 여기 안에?
안에 다 있어요?
아니, 아니야.
뭐야? 누가 영화, 액션 영화 찍으면서 노는데?
저 살려줄 사람?
나 좀 살려줘.
전화.
사단이 바로 오른쪽에 알리바이.
어디?
왼쪽인데.
저 지나가도 될까요?
님 기준에서 오른쪽에.
계속 막고 있잖아. 그거 해도 안, 안, 안 깨져 쟤는.
아,
걔 가짜야, 가짜야.
아, 더.
진짜 또 있었어요. 지하 주차장에 알리, 아, 마에스트로 있고, 비전 레드핑?
저 가짜, 가짜, 계속 가짜.
알리바이 죽였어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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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럽, 카칸, 카칸 더, 카칸
프로스트인데
fifteen seconds.
더,
프로스트 다리, 프로스트 다리 보이잖아. 프로스트 다리. 인질 밑에.
ten seconds.
<laughs>
어, 카칸 더.
five seconds.
시간이 없다.
들어가야 돼, 계속 들어가야 돼.
아, 총알 없어, 총알 없어.
Friendly, last operator standing.
아,
We have been eliminated.
총알 없어, 총알 없어. 와, 이거 무섭다 이거. 이렇게 깔아버리니까.
와, 이거 진짜 어렵다.
와, 얘 스코프도 그냥 한 거야.
와, 나 뒤에 있다 맞았어?
아,
넌 딴 애한테 맞았어. 이전한테 맞았어.
대박이다.
와, 개 무섭다 이거 진짜. 이래서 인질절 안 하는구나.
근데 저거
<laughs> 와, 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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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디디, 이디디.
뭐하지?
아이씨, 끔찍하다, 끔찍해. 카베이라 이거 비베이라 에반데. <laughs>
Fortify the room.
어, 왜요?
Keep the hostage secure.
왜요?
인질이 걸리는 게 아니, 인질이 더 밟는 거 아니고 그렇게 하면.
봤어?
드론 들어왔는데
이거 비명 왜 이래? 왜 비명 왜 그래?
소리 지른다. 무서워.
저희가 지켜드리겠습니다. 지켜드리겠습니다.
Five seconds and counting. Op four has a twenty on the hostage.
Always room for more.
아,
거기 로비에 cam 있는데 조심하세요.
이형.
드론 있어요.
Time for distraction.
와, 이거 무서운 거 봐봐.
알리바이 하나 깨졌다.
본인이 깼다는 뜻.
Got one!
시- 뭐야, 이거?
사실 사실 가짜인 거임?
아, 저기야.
사실 진짜인 거임?
<laughs> 연,
애쉬 몇 대 맞춰놨어요?
오케이.
위로 간다, 위로.
어? 뭐지? 밟았는데? 로비. 로비에 한 명?
사실 가짜인 거임.
그치. <laughs>
사실 이제 진짜인 거임.
응?
뭐야?
수술하다 죽은 거임.
띠용.
수술하다 죽었나?
애쉬 죽었나 보네.
어? 이쪽으로 온다. 다들 글로 달려가네.
사실 진짜인 거임.
죽였어, 왜 죽었어?
사실 가짜인 거임.
로비에 애들 왔어.
사실 진짜인 거임.
로비에 두 명.
오케이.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Spotted.
이 진짜가 밖으로 나온 거임?
나이스. 애쉬 지금
<laughs> 이제 다시 진짜인 거임. 나 더
들어왔다, 들어왔다.
일로 온다.
밟은 거임.
If you remain in this zone, you will be detected by hostiles. Your location has been compromised.
여기, 여기 있다.
음, 혜민이 죽었어? 혜민이 죽었어? 죽었어? 죽었어?
Op four, last stop standing.
어, 살았네.
살았다.
Down to fifteen seconds.
거기 뭐 있어요?
이제 다시 진짜인 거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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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사운드.
Friendlies victorious. Hostiles eliminated.
은신술 오졌네.
<laughs> 개쩔지? <laughs> 진짜 재밌게 한다 이거. 아 너무 재밌다 이거. 아 <laughs> 애들 일단 눈 마주치나? 그럼 일단 쏴야, 쏴야 될지 말아야 될지 고민한다?
<laughs>
다 한 박자씩 늦어. 아, 좀 쏴 말어 말어. <laughs> 아 너무 귀엽다.
잘못 쏘면 막 위치 걸리고.
얘 지하 막았지.
진짜 아까부터 바깥에서 쏘던 놈 진짜 혼돈 파괴 만기역 으붑 아르.
연기력이 장난이 아니야.
아, 억울함에 눈물을 흘리고 있을 게 분명하다.
Need to find the hostage.
꿈에 나오는 거지.
바로 나 바로 나와서 나 부셨어.
Hostage located.
캅, 캅칸이 정문 쪽으로 갔어요. 아까
서버실? 거긴가 보다.
Hostage in sight.
사운드가 안 나와요. 발키리 로비에 캠, 네. 깜짝이야.
뭐 하는 거죠?
뭐야?
<laughs> 뭐?
거기 있어요, 얘가.
What are you doing?
없어졌네.
우리 빨리 내려가죠.
일로 다이빙 하자고요?
뚫려 있다.
아니 누구야 이거? 얘네. 알리바이 컷.
다 안에 있겠다. <laughs> 골랐어?
어.
아,
숨, 이거 판별하는 방법 찾았다. 숨 쉬더라 막 캐릭터가.
아, 이거 걸린다.
연기가 조금 어색하네.
여기 하나.
아직 안에 있어?
Printer room clear예요?
어, 안에 있어, 거기.
드론 들어, 드론 가봐. 들어가봐.
여기 구석에.
뒤에서 오는 것 같은데. 어.
쫄아서 나오겠지 이제.
벽, 벽사, 벽사, 벽사. 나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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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온다.
카카.
나이스.
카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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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st.
카카.
아 뭐야, 그 로비 그 뭐야, 카운터야 카운터야.
One Op four remaining.
미친, 뭐야, 나 team killer 죽었어? 아이 진짜.
야, 나 lag 걸렸어.
렉 타령하죠 갑자기?
아이.
Op four eliminated.
이
저걸 나 근데 저 각도에서 날 team killer 어떻게 쏜 거지?
알리바이
저거는 일부러 날 쐈다고 생각할 수밖에 없는 각도였는데 저 각도에서 어떻게 쏴?
아니야, 아니야. 나 쏘고 있었어.
적이랑 나랑 규민이랑 삼각, 삼각형이었는데 거기서 날 쐈단 말이야?
아니야, 거기 있었다니까, 나도.
<laughs> 맺힌 거를 저렇게?
이, 이상한데 이거.
아니야, 진짜 나도, 내가 거기 보고 있었어.
내가 봤는데.
<laughs> 봤는데 뭐.
바, 봤으면 맞지.
목격자 나왔죠.
사실 못 봤어.
비비비 마운틴.
레식 못하겠다, 이제. <laughs> 너무 어렵다, 진짜.
개 어렵지.
아니, 맵이 이해가 안 가니까 이게 대- 그냥 어딜 보고 있어야 될지 진짜 그걸 모르겠어.
Fortify the room. You need to keep the hostage secure.
우리 때랑 달라. 우리, 우리 때는 진짜 벽 다 막고 통로 보면서 통로에서 나와서 싸우면 됐잖아. 근데 별의별 걸 다 한다니까?
The hostage location is compromised.
무서워.
Get ready.
어,
아 이거 알리바이 자세도 조정할 수 있어서 좋겠다. 앉은 자세 하고 싶네. 앉은 자세.
그럼 너무 사기 아닐까?
앉은 자세, 누운 자세, 엎드린 자세, 점프하고 있는 자세. 아 여기 여기 안내원 한 명, 안내원.
점프하고 있는 자네.
자 어서 오세요. 자 무엇을 도와드릴까요?
Ten seconds.
안내원 한 분 여기다 두시고 두고.
Down to five seconds. Op four has eyes on the hostage.
You will be detected if you remain in this area. Spotted.
응, nice.
오, 글라즈한테 죽을 뻔. 여기 여기 벽 좀 뚫어줄 사람 도망가고 싶은데.
어? 거기 뭐야? 뚫으러 갑니다.
Shotgun 권총으로 뚫으세요.
안 되네요 지금.
잘, 잘, 잘 뚫는데?
한 스물 발쯤 쌌거든요.
지금은 부서져?
로비에서 드론 들어온다.
오, 살았다. 고마워.
아, 저 창호에 있네. 와!
들어온 거야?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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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밖에, 밖에.
글라즈.
밖에 있어?
와, 사다리.
왜 아니 쏴주고 있었잖아 내가.
와, 사다리.
어디로 가야 돼요?
어, 내가 쏴주고 있었는데 그걸 나타네.
어디서 죽었지?
주차장 위에서 쏘는 것 같은데?
어, 맞아.
아, 주차장 위에 글라즈 그거 있다. 저 아, 블랙비어드가 있다.
불비.
네.
블랙 블랙비어드.
어디서 나는 소리야?
아, 아이디가 아이핵이네. 미친. 당당한 거 보세요.
아, 예.
<laughs> 미친 새끼. 닉네임 저렇게 하고 진짜 핵 썼네.
도깨비 로비? 도깨비 죽였어요?
트위치.
살려줘! 살려줘!
You have entered an enemy-controlled area. Leave now. You have been spotted by hostiles.
교수님 말을 해야지.
들어왔어요, 도깨비.
Fall back.
데스크, 데스크.
들어왔어. 그렇죠.
Op four, last stop standing.
도깨비 데스크 라스트로 본 게.
음.
그거 우리 인질,
오, 이걸.
Good.
Friendlies victorious.
<laughs> 오, 이러면서 잡으시네.
Hostiles eliminated.
후.
뭐, 뭐예요, 이거? 패티 뭐예요, 이거?
뭐야, 얘.
<laughs> 저 풀 때까지 기다렸다 딱 죽이지, 그지야.
그렇지.
곰복겜.
어, 일 킬하고 이겨?
연기력.